자, 현재 시간은 밤 12시입니다. 우리 회원 열심히 하는 인기 23살, 몸짱은 아니지만 이제 몸짱이 될 인기. 오늘은 하체 운동 중입니다. 지금 익스텐션으로 선피로 훈련이 들어갔고요. 이제 스미스 머신에서 와이드 스쿼트 중입니다. 근데 그 피트니스 존에 웅서 그룹장님이 알려주신 방법을 써보려고요. 이건 인기 핸드폰. 자, 인기 핸드폰을 여기다 껴 놓을 겁니다. 그룹장님이 알려주신 방법. 인기 핸드폰을 여기다가 제가 껴 놓을 겁니다. 이렇게. 고정이 잘 되네요. 이렇게 껴 놓고 와이드 스쿼트 준비! 20개 하세요. 자, 앉으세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내가 쫄았어. <laughs> 오케이, 좋다. 둘, 셋, 넷. 불지옥입니다. 불지옥. 다섯. 핸드폰 이건 네 동의하에 한 거야. 여섯, 일곱, 더 앉아. 여덟, 우와, 아홉, 열. 야, 이거 보면서 해. 핸드폰 살짝 보면서 해. 하나, 둘, 더 앉아야지. 셋. 와, 죽인다 이거 영상. 자, 넷, 다섯, 여섯. 야, 놓으면 안 돼, 놓으면 안 돼. 일곱, 여덟, 두 개. 조심, 조심, 조심. 아홉. 야, 잘한다 너. 오케이. 잘했어.